영상을 찍어 올린 지 하루 만에 하루 동안 그게 없었거든? 조회수가 막 5, 10밖에 안 됐었는데 이거를 하고 나서 사람들이 금요일날 라이브를 하는 걸 보고 하루 만에 1000뷰가 달성됐어.
음,
바로 찍으려고 대낮에 만난 거야.
내 덕이네.
니 덕이지.
들으세요 이제.
리뷰할 건 없지.
리뷰할 거? 리뷰할 거 없지.
일단은 집중해서 한번 보고, 일단은 14화에서 용우가 이상한 짓을 했다고 너가 말을 했었고 충분히 봤을 때 이상했었어.
음, 음.
예고편을 봤을 때도 엄청 이상해.
나 예고편은 안 봤어.
근데 진짜 아사리판이 났어 여기서는. 이번 화는 그럴 거야.
아니 밖에 나가서 만났을 때는 저렇게 신경 하나도 안 쓰고 그냥 조만 만날 거면서 왜 저렇게 막 평가하려고 하고 뭔가 막 알아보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저기 안에 들어가면 엄청 딥해지네, 그지? <laughs> 한 재영이가 이제 살짝 그래프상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갔어, 살짝. 15화다.
와, 난 저기 안 돼.
뭐가 안 돼?
그 누가 사진 찍어준다고 이렇게 포즈 잡고 하는 게 못해.
용우는 세승이랑 재영이 저걸 쳐다보고 있네.
할 수 없어. 저게 너무 것 같아. 리뷰에 리플에 그 용호 자꾸 겨드랑이 노출하지 말라고
응. 근데 겨드랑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
팔 좀 내리라고 욕 엄청 많이 먹더라. 아 비밀 데이트가 다 그냥 따로따로 그냥 가는 거.
비밀. 야, 근데 주연이 스타일이 진짜 미쳤네.
그래 아니 주연이가 옷도 존나 잘 입는다니까.
아니 주연이가 진짜 옷 진짜 잘 입네.
아니 그리고 주연이가 키가 커가지고 진짜 모델이라니까.
아 완전 모델이야. 오.
얼굴도 개하얘. 제일 하얀 거 같아.
와.
봐봐.
아니 주연이가 스타일이 너무 좋은데?
아 주연이. 아니 주연이를 왜 안 좋아하는 거야?
사람들이?
어 이해를 못 하겠어. 좀 그로밋 닮아서 그렇지.
그로밋?
음.
그로밋이 뭐야?
그로밋 있잖아. 그 찰흙으로 만든 그 애니메이션 그거 있잖아. 얘 닮았잖아.
<laughs> 근데 용우는 왜 끝에 이렇게 마음이 바뀌었을까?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진짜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막타 와가지고 그냥 지원이 괜찮으니까 지원이 픽하려고 요지를 하는 걸까?
근데 그런 깊은 생각까지 안 했던 것 같고 그냥 재미가 없었나 봐.
그냥 이 싱가포르이?
그러니까 용호는 재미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다 같이 놀고 이런 게 하면 좋겠는데, 저번에도 말할 때 초아가 너는 나한테만 너무 집중하고 내가 너 말 걸지 않으면은 너는 대답도 안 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지도 않고 그런 바이브가 좀 안 맞는다 이런 얘기를 그 테라스에서 했었단 말이야.
음
그래서 감정이 조금 식었었는데 지원이는 여기저기 말도 잘 걸고 살짝 지랑 비슷하니까 지원이한테 돌리려고 요러는 거지. 싱가포르 엄청 우거지구나.
싱가포르 저 정도면 한번 가봐도 될 것 같아.
첫 번째 비밀 데이트입니다.
여행 가도 좋을 것 같아.
누구야? 지원이?
지금 안 덥나 봐.
계속 윤재가 더워 보인다고 하잖아. 근데 이제 얘는 그런 스타일 때문에 계속 입으려고 하고.
땀이 안 나는 체질인가?
지원이의 비밀 상대. 아, 제작진이랑도 이렇게 말을 되게 많이 하는구나.
각자 담당 그 작가나 PD가 있는 것 같아.
어, 어. 한 명 한 명?
그래야 뭔가 인터뷰 때 좀 더 이렇게
그러겠지. 더 라포도 형성 많이 되고.
그리고 제작진도 질문이 좀 더 심도 있을 것 같아.
사채업자 같이 생겼냐, 얘. 가방 다시 큰 거 보니.
저 가방을 맨날 들고 다녀. 아니 내가 용우가 지금 좀 약간 꼴보기가 싫나? <laughs> 아, 이렇게 좀 이렇게
아니, 근데 이미지가 용우가 많이 떨어졌어. 그래서 그래.
아 좀 그래. 근데 딱 처음 인사하는 꼬라지 보니까 용우랑도 잘 안 되겠다.
어.
그냥 재영이랑 그냥 갈라나 보다.
이렇게 막 건들거리는 거 보니까.
그냥 지원이 그냥 리액션 보니까 어찌 됐든 재영이랑 될라나 보다. 핑계를 잘 대네.
이, 이 지원이랑 데이트할 때까지만 해도 와, 스타일 좋다. 키 진짜 떨어진다.
그리고 지원이가 을이었잖아.
재밌다. 어, 그치.
지원이가 구애하는 입장이었잖아. 지원 입장에서는 이미 너 한번 해봐 그래 너 약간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또 용우는 또 그만큼 지원이를 좋아하는 것 같진 않고.
그치. 살짝 눈빛 자체가 미련 없는 듯한 눈빛인데, 지원이는.
그것도 그러고 쟤가 눈을 좀 약간 반만 뜨는 느낌이야.
음.
인터뷰 때도 그러고.
아, 용우가 엄청 들이대네. 용우의 바이브로서는.
아니 고민이 생기면.
빈틈 찾았다. 근데 용우는 헷갈리지 않았어. 그냥 열흘 동안 초아가 질렸던 거. 맞아. 그러니까 맞아. 재영이도 나가서 보면 이렇게 기댈 수 있는 포인트가 있을 거고, 재영이 회계사여서 네가 막 개짱이다 막 그랬잖아.
그지.
그냥 회계사가 되기 위한 그 사람의 고난과 역경이 그 사람 안에도 강인하게 잡혀 있을 텐데, 그냥 재영이보다 용우가 더 좋기 때문에 재영이는 그냥 내가 관성적으로 만나던 내 일과 별개로 다른 그냥 연애의 남자, 편하고 재밌고 유머러스한, 근데 내가 기댈 수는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던 상황에서 또 한켠에 마음에 드는 용우가 있었고, 용우한테는 자기 같은 면이 조금이나마 있으니까 혜진이가 말한 것처럼 그냥 좋아하니까 그냥 엮어버리는 거지.
그래 그냥 좋아 보이는 거라니까 그냥. 혼자 스스로 지금 세뇌한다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려고.
맞아.
내 입장에선 그냥 지원이는 감사할 줄 모르는 애야. 아니 회계사에 저렇게 잘생긴 애가 자기 좋다고 하는데 그걸 감사하게 생각할 줄 모르고 아 얘는 내가 예전에 만나던 애니까? 예전에 회계사를 네가 어떻게 만나 씨발.
그지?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저게 제일 큰 거지. 키 크지, 잘생겼지, 운동 잘하지, 파일럿이지.
또 말 어렵게 하네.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처음 들었냐고. 아니 미국 살다 와서 그런가 주어 동사만 얘기해.
뭔 얘기를 했는데 저렇게 좋아하지? 근데 용우도 조금 안타깝다. 왜냐면 지원이가 차라리 처음부터 들어왔으면 그냥 뭐 초아도 얘기해보고 지원이도 얘기해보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런 감정이 들었을 때는 지원이한테 이렇게 그냥 갔으면은 차라리 욕을 안 먹었을 판인데 열 며칠을 초아한테 그렇게 대쉬를 하다가 이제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용우가 욕을 많이 먹는 것 같아.
나는 용우가 욕을 먹는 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원이보다는 초아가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용우의 선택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 나만 해도 그렇거든.
아, 지원이보다 초아가 나.
아니 외모적인 부분이든 성격적인 부분이든 내가 봤을 때는
연애할 때는 초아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해를 못하고 욕을 하는 것 같다라는 거야.
음, 욕하는 바이브는 왜 이제 와서.
근데 그게 왜 이제 와서가 사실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지원이한테 올인하다가 초아한테 가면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라고 되는데 갑자기 초아에서 지원이로 가니까 갑자기 왜? 이렇게 되는 것 같다는 거야.
근데 그런 상황이 있었겠지? 근데 제작진이 파악을 못하고 그거를 서사를 설명을 못했을까? 아, 분명히 그 여기서 초아의 방향에서 뉴트럴로 바뀌게 된 상황이나 서사가 있었을 텐데 갑자기 그냥 나 이제 중립이야 이거를 보여줘 버리니까 더 욕을 하는 걸 수도 있어. 근데 분명히 서사가 있었을 거거든.
근데 서사가 분명히 있었을 건데 그거를 편집으로 풀어내지 못했으면 제작진도 이해를 못한 포인트였을 수 있다는 거지.
그치, 우리 같이
그래. 그러니까 용우가 1번이긴 해.
그냥 상 1번이지.
그냥 알파야.
어.
그러니까 용우가 좋다 하면 어쩔 수가 없어. 그거 인정해. 그러니까 지원이는 욕을 안 먹는 거라니까?
제가 흔들면 누구라도 흔들릴 자신이 있으니까.
그래, 그래.
그러니까 안 흔들릴 자신이 없는 거야.
나 같아도, 나 같아도 저러지, 하지.
거의 모든 여자가.
어.
남자애들도 인정해버린다고. 저렇게 흔들면 나도 흔들리지.
초아는 그러지도 않았는데 왜 초아를 버리려고 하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니까.